안녕하세요. 빌라홈즈 안효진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쌍문동에 위치한 나너울카운티인데요. 지금 저랑 함께 보러 가실까요? 지금 일단 나너울카운티 같은 경우는 대단지예요. 그렇다 보니까 여러 타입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좋은 한 타입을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죠. 네, 이제 안으로 들어오시죠. 일단 입구 전실부터 설명해 드리자면 신발장이 총 4칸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신발을 아무리 많이 가지고 계셔도 수납이 온전히 가능한 전실이고요. 이 전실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웬만한 아파트보다 넓다고 보셔도 될 정도랍니다. 들어오시죠. 일반 빌라 대비 상당히 넓은 거실을 가지고 있는 집이에요. 이 나너울카운티 같은 경우는 특이점이 다른 집들은 여기 거실창 하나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지금 보시는 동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채광창이 있기 때문에 채광 하나는 정말 믿고 구매를 하셔도 되는 집이라고 설명드리고 싶고요. 기본 옵션으로 요즘에 많이들 설치하는 시스템 에어컨은 당연하고 거기 옆에 공기순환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거실이에요. 바로 주방 보실까요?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주방 옆 다용도실 구조가 되어 있고요. 여기 주방 같은 경우는 가스레인지를 사용하진 않고 3구 하이라이트가 사용되어 있어요. 요즘에 유해가스 나온다 그래서 가스레인지를 많이들 안 쓰는 추세다 보니까 하이라이트가 사용되어 있고, 그래도 브랜드는 한세 걸로 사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식탁 자리 같은 경우도 일반적으로 이 상판이 그대로 이어져 가지고 식탁으로 사용하는 곳들이 많이 있는데, 그러면은 홈바 의자를 써야 돼요. 일반적인 식탁 의자랑 높이가 다르다 보니까 어린아이가 사용하기도 힘들고 나이 드신 노약자분도 사용하기가 힘든데, 이렇게 식탁 높이를 낮춰 놓음으로써 모든 연령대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주방이랍니다. 이 다용도실도 한번 보실게요.
다용도실 사이즈가 상당히 넓어요. 웬만하면 뭐 세탁기 놓고 건조기 위로 안 쌓아도 될 정도 두 대를 연달아 놓으시고, 나는 요리하는데 냄새 나는 생선을 너무 좋아한다 이런 분들은 여기서 별도의 가스레인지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조리를 하셔도 돼요. 한마디로 보조 주방이 있는 다용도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부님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요 환기창 쬐끄만 거 설치하지 않았어요. 널찍하게. 이왕이면 이렇게 널찍한 게 좋잖아요. 그쵸? 그리고 보일러, 귀뚜라미 1등급 보일러가 사용되었고요. 이러면은 이제 난방비에서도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이제 안방 보러 가실게요. 이렇게 넓어요, 집이. 이렇게 뛰어야 될 정도로 넓어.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은 솔직히 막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그래도 부부 침실로 사용하는데 부족함 없고, 킹사이즈 침대 넣고 화장대 넣고 거기다가 뭐 TV까지 설치도 충분히 가능한 안방 사이즈고요. 들어와서 보시면은 이 안방 욕실이 하나 더 있어요. 안방 욕실 가기 전에 여기부터 설명. 여기 요즘 스타일러 같은 거 많이 쓰시죠? 그런 거 딱 넣기 좋게 돼 있죠. 여기다 스타일러 놓고 의류 관리 하시면 되고, 안방 욕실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 지금 뭐 마블 인테리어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고요. 그리고 안방 욕실에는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 뭐 부부 욕실로 사용하는데 부족함 없는 사이즈라고 말씀드릴 수 있네요. 바로 안방 맞은편 방이에요. 중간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중간방 같은 경우도 솔직히 크진 않네요. <laughs> 그렇지만 뭐 침대 놓고 책상까지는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 뭐 학생이거나 아니면은 뭐 성인도 충분히 사용은 할 수 있는 방이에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방 보러 가시겠습니다. 이게 마지막 방인데요. 어떻게 보면 아까 그 안방 맞은편 방보다 약간 더 커요. 여기가 중간방으로 설명하는 게 맞겠네요. 중간방으로 쓰시기에 충분하고, 뭐 성인 침대 놓고 옷장 놓고 거기에 뭐 화장대까지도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 그리고 뭐 컬러 자체도 워낙 화사해가지고 채광도 들어오는 거 보세요. 이렇게 채광 좋은 집은 이런 밝은 톤으로 벽지를 해놓으면은 더 화사하고 기분적으로 틀려지는 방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욕실. 욕실을 보시게 되면은 상당히 넓죠. 지금 샤워 부스만 없을 뿐이지 뭐 이거는 흠을 잡을 게 딱히 없네요. 전체적으로 화이트하고 요즘 트렌드를 따라간 인테리어가 시공된 욕실이네요. 지금 오늘 소개해드리는 현장은 쌍문동에 위치한 나너울 카운티예요. 나너울 카운티는 어떻게 보면 이제 빌라 안에서도 나름 네임 value가 있는 현장이고요. 계속 건축을 계속 하신 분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도 뭐 AS라든지 하자보수라든지 이런 거는 마음 놓고 맡길 수 있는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정말 쌍문동에서 큰 집 찾는다고 하시면은 제가 정말 강추할 수 있는 현장이랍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3룸 뿐만이 아니고 복층, 복복층 다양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동도 한두 개 동이 아니다 보니까 타입이 많이 있으니까 한번 나와서 여러 타입을 비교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빌라홈즈 안윤진 팀장이었고요. 서울, 경기 신축빌라의 모든 정보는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